여러분, 이은상이라는 사람이 작사하고 박태준이 작곡한 동무생각이라는 어, 이게 가곡이라 해야 됩니까? 동요, 동요라고 해야 됩니까? 동요. 여러분 그거 혹시 아십니까? 네, 가사가 이렇게 시작하죠. 봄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청라 언덕 위에 백합 필적에 나는 흰 나리꽃 향내 맡으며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가곡이에요. 네. 이거 아마 다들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가사에 나오는 청라 언덕, 청라 언덕이 어디 있는 거냐면 대구에 있습니다. 네, 대구에 있는 언덕 이름이 대구 중심에, 대구 중심에 있는 작은 언덕 이름이 청라 언덕입니다. 그 언덕에 올라가 보면, 어, 지금도 올라가 보면 유럽식의 건물이 세 채가 남아 있어요. 유럽 건물이. 그 대구 중간에 이제 언덕 위에 유럽식 건물 세 채가 어, 남아 있는데, 어, 천팔백구십팔 년도에 아담스와 존슨이라는 선교사님들이 그 땅을 구입해서 이제 병원과 학교를 짓고 자신들이 살 집을 이제 지어 놓은 거예요. 이제 그게 지금까지 남아 있어서 어, 그게 이제 뭐 한 개는 어, 병원 박물관, 한 개는 선교 박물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이용이 되거든요. 바로 그 언덕이, 바로 그 언덕이 대구와 경북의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청라, 청라 언덕이라는 이 청라라는 단어의 어, 뜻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푸른 담쟁이라는 뜻입니다. 푸른 담쟁이. 근데 이 푸른 담쟁이라는 왜 이름이 붙었냐? 조, 어, 조선 사람들이 보니까 어떤 선교사님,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집을 서양식으로 지어놨는데 그 집 담벼락으로 이 푸른 담쟁이 덩굴이 이제 자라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어, 푸른 담쟁이, 푸른 담쟁이라고 하면서 그 이제 언덕의 별명이 청라 언덕이다라고 이렇게 별명이 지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때 그 청라 언덕 위에 가면 아직도 그 선교사님이 이제 본국에서, 미국에서 가지고 온, 가지고 와서 심어 놓으신 사과나무가 심겨져 있어요.
그분들을 통해서 이제 사과가 유명해지기 시작했는데, 그 선교사님이 심어놓은 사과나무의 삼 대 손 사과나무가 아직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 이제 선교사님들이 이제 그렇게 그 땅을 본인들의 이제 삶의 터전으로 삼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서울의 양화진과 같이 그 청라언덕 위에 은혜의 정원이다라고 해서 선교사님들 묘지, 또 선교사님 자녀들의 묘지가 거기 몇 군데 있어요. 선교사님들은 자신들이 사랑하는 사람들, 또 자신들의 조국을 떠나서 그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았던 미지의 땅 조선으로 건너왔습니다. 자신들의 사랑하는 자녀, 아내, 남편을 그 대구 땅에, 대구 땅에 묻어가면서까지, 더 나아가서 자신이 죽은 이후에 자신들의 조국에 묻히길 원하지 않고 자신들이 사역하고 섬기고 사랑했던 그 대구 땅에, 그 경북 땅에 자신들의 몸을 묻기까지 하면서 자신들의 피와 눈물과 청춘의 밀을 그 땅 가운데 뿌린 것입니다. 오늘 그것처럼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자신의 죽으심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한 알의 밀, 자신의 예수님의 죽음을 한 알의 밀에 빗대는 말씀을 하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에 대한 허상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예수님이 무엇인가 위대한 어떤, 어, 위대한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는 그런 허상으로 가득가득 이제 쌓여 있었는데 예수님을 뵙기 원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 이십 절에 보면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이스라엘이 당시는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지만 한때 알렉산드로 대왕이 이 헬라 제국의, 헬라 제국의 이제 지배, 헬라 제국의 이제 알렉산드로 대왕에 의해서 이 헬라 제국이 지배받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전역에 헬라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 중에 일부가 이제 유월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예수님을 뵙기를 원했던 겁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에게 이 헬라인은 어떤 존재입니까? 또 이방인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던 그런 시대잖아요, 유대인들에게. 그래서 이 헬라인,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뵙고 싶다고 해서 쉽게 만날 수 없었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이제 빌립과 안드레가 빌립과 안드레가 이 헬라인들, 헬라인들을 데리고 예수님에게 이제 소개를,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소개시켜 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헬라인들을 보고 헬라인들을 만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헬라인들에게 믿음의 핵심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스스로 죽는 한 알의 밀이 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스스로 죽는 밀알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렇죠? 스스로 이 땅에, 이 땅에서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스스로 죽는 밀알의 역할을 하게 되면, 누군가 한 사람이 어떤 곳에서 스스로를 죽이는 밀알의 역할을 하게 되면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시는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게 됩니다. 가정이든지 일터에든지 교회 공동체에서든지 어떤 삶의 자리에서든지 내가 스스로 죽는 한 알의 밀이 되면 많은 생명의 많은 생명, 생명의 결실을, 열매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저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씨앗을 보시면 씨앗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배아와 배젖이라는 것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씨앗이. 그래서 이 배아와 배젖이라는 것이 땅에 떨어지면, 그 밀이 땅에 떨어지면 이제 배젖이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제 열과 영양분이 나와서 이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싹을 내기 시작하죠. 근데 여러분, 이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어, 줄기를 올릴 때 원래 그 뿌리, 뿌리의 그, 어, 그 씨앗의 모습 그대로 남아 있습니까? 아니죠. 처음에는 씨앗의 모습이었지만 나중에는 그 씨앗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씨앗이 죽은 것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씨앗이 죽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씨앗이 사라져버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씨앗을 뿌리고 그 씨앗이 자리 잡고 난 뒤에 그 후에 몇 개월 후에는 그 위에 수백 수천 배의 열매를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비유에서 한 알의 밀은 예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낮고 천한 마구간 구유, 구유 위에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시죠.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님의 죽음이 비참하고 허망한 일로 보일 겁니다. 우리 눈으로 봤을 때는, 사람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 땅에서 다 찢기고 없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죽으심은 결코 비참한 일도 허망한 일도 아니었죠. 예수님의 죽으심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내어주시는 섬김과 사랑의 극치였고 인류 구속 역사의 밑거름이 되는 죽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찢으시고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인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었죠. 그 많은 열매 중에 하나가 누굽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그 당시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 이방인, 지금 이천 년이 넘은 지금 저와 여러분까지 예수님의 그 죽은 것 같은 그 밀알, 밀알과 같은 희생으로 인해서 많은 열매를 우리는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어서 수많은 사람들 속에 그리고 우리 속에 새 생명으로 이미 들어와 계신 겁니다. 그런데 이 밀알의 진리가 예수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원리가 적용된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이 잃어버린다라는 말은 파괴된다, 멸망한다 라는 것입니다. 죽지 않는, 죽지 않는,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는 그 한 알의 밀알은 뭐 뿌리 내리는 것, 열매 맺는 것, 그것을 고사하고 아무런 결과도 보지 못하죠. 그 밀알을 뿌리지 않고 그 밀알이 마치 사라지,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 그런 것을 보지 못하면 열매는 절대로 볼 수 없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에게 집착하는 것, 내 자신에게 집착하는 것은, 그것은 결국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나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집착하는 것은 나를 파괴시키는 것이다 라고, 나를 멸망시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한 알의 밀 그 자체에 집착하지 않는 것은 자기 생명의 가치를 영원히 보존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온 힘을 기울이고 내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지만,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지만, 시간과 물질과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지만 결국 돌아오는 것은 허무함밖에 없는 그런 경험들 여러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나를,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막 시간과 에너지와 온 힘을 다 쏟아부었는데 결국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빈손밖에 없는 그런 경험 아마 해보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삶, 주님과 함께 있는 삶보다 더 의미 있는 삶, 더 가치 있는 삶은 없는 것입니다. 말씀의 처음으로 돌아가서, 말씀의 처음으로 돌아가서 대구에 온 그 선교사님들이 자신의 인생을, 자신의 인생을 하늘의 밀로 뿌린 그 열매가 무엇으로 돌아왔을까요? 자신의 가정과 자신의 아이들과 자신의 젊음과 자신의 건강, 생명까지 한 알의 밀로 뿌린 그 열매, 그 열매는 무엇으로 맺혔을까요? 지금 그 청라언덕 주변에 보면 대구 경북 최초의 교회인 대구 제일교회가 우뚝 서 있습니다. 대구 제일교회가 우리 교회보다 일 년 앞서서 교회가 세워졌더라고요. 대구 제일교회가 그 청라언덕 언덕 위에 세워져 있어요. 그리고 아담스 선교사가 세운 개성중고등학교, 개성중고등학교라는 학교가 그 청라언덕 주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존슨 선교사가 세운 제중원, 제중원이라는 그, 어, 그곳이 지금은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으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뿌린 그 밀알, 그 밀알의 열매가 무엇으로 돌아왔습니까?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다음 세대를 키우는 그 모든 것들이 그들의 삶을 밀알로, 밀알로 뿌린 열매로 자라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원래 그 청라언덕은 어떤 땅이었느냐? 그 땅은 아무 가치 없는 땅이었습니다. 아무 가치 없는 땅. 무연고자들, 이제 연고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무연고자들이 길에서 죽었다. 그러면 어디다가 버리냐면 그 청라언덕에다 버렸어요.
뭐 알 수 없는 사람들, 뭐 불황자들, 거지들이 죽으면 다 그 언덕에다가 갖다가 버린 거예요. 그곳은 버려진 땅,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그런 땅을 선교사들이 사들여서 자신들의 집을 짓고 복음 전파의 전초기지로 삼으면서 버려진 땅, 죽음의 땅이 생명의 땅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은 가는 선교사로 또 보내는 선교사로 땅끝에 하늘의 밀알로 오신 주님을 전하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그 땅, 그 영혼들을 만나 우리들의 땀과 눈물의 씨앗을 심고 오려고 합니다. 우리가 선교사님들과 우리를 비교했을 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아니, 그 선교사님들은 자신의 전 인생을 바쳤는데 우리는 뭐 해봐야 일주일밖에, 아니 며칠밖에 안 되는데 에이, 우리가 하는 게 과연 뭐 무슨 큰 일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가서 만나는 그 땅의 영혼들, 영혼들을 손 한번 잡아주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가서 그 땅에서 만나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의 눈물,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가서 그 땅에서 헌신하는 그 헌신을 통해 흘리는 땀방울을 통해서 그 땅에 밀알이 뿌려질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짧은 기간 그곳을 다녀오지만 우리를 통해 그들의 그 영혼들의 심령 가운데, 그 땅 가운데 밀알이 뿌려져서 뿌리 내리고 열매 맺어서 그 땅이 주님의 나라, 주님의 백성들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자신을 내어주시며 오고 오는 모든 영혼들을 통해 구원의 열매 맺으신 주님처럼 절망밖에 보이지 않던 조선 땅에 자신들의 삶을 내어 던져서 수많은 교회들과 주님의 백성들의 열매를 맺게 하였던 선교사들처럼 우리들의 작은 헌신이지만 우리가 밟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복음이 뿌리내리고 우리의, 우리의 열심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열매 맺게 되기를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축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통해 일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